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가다 말씀 두 번 하가다 하겠습니다. 막 일, 이, 삼, 오 어다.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막 일, 이, 삼, 오 어다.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아멘. 삼백삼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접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아멘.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생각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삶의 태도가 다르네. 예, 생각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삶의 태도가 다르네. 시작. 생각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삶의 태도가 다르네. 어, 생각 하나 바꾼 게 아닙니다. 아, 바꿨다는 건 내가 바꾼 거고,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은 외부에서 무엇인가가 들어와서 내 생각을 바꾸어 놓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내 삶의 태도가 다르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라면 뭐 한 번 정도는, 한 번 이상은 이 말씀에 대하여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일 절은 멋지게 시작을 하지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확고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실상은 밖에 나가봤더니 마음이 정결한 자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악인이 형통하더라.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하나님을 향해 충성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새벽마다 주님 앞에 사모함으로 나와 부르짖고 남을 배려하고 입의 말을 조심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사모했는데 실상은 악인들이 더 잘 되더라. 뭐 이것이 나와 관계없는 사람이라면 그나마 충격이 덜할 터인데, 친척을 보아도 또는 뭐 주변의 친구들을 보아도 또는 교회 다니는 성도들을 보아도 매 예배마다 주께 나와 예배하고 새벽마다 주께 나와 기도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충성한 나보다는 주일이면 돈 벌러 가고 주일이면 해외여행 가고 교회 일보다는 친구들 만나는 것 좋아하고 헌신하는 것보다는 박수 받는 자리 좋아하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자녀가 더 잘 풀리더라. 나는 지금 십 년째 돈 들어가는 중고차를 타고 다니는데 대충대충 살아가는 저 사람은 오늘도 차를 바꿔서 교회에 타고 왔네. 참 깐족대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하는 저 친척은 이번에도 땅을 샀는데 집이 올랐다고 하고 투자를 했는데 이익을 얻었다라고 하고 집이 바뀌고 차가 바뀌고 먹는 게 바뀌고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이 송두리째 뿌리채 흔들렸다. 이것이 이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죠. 뭐 들어보신 말씀들이지만 이 절부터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까지. 내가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믿음이 실족했다는 거죠. 믿음이 와르르 무너졌다는 거죠. 왜? 삼 절의 이유가 나오죠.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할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십삼 절. 그런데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한 거 다 헛된 거네. 이렇게 예수님 믿어서 뭐 하나 나아진 게 있나? 차라리 저, 저 사람들이 훨씬 재밌게 사네. 십사 절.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악인들은 술술 잘 풀리고 형통하고 잘 되는데 아침마다 새벽마다 주님을 향해 간구하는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고 오늘도 일은 풀리지 않고 삶을 짓누르다라는 겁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그러니까 막 머리가 지끈지끈 깨질 정도로 아프다라는 거예요. 막 생각에 생각을 하니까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무니까 막 머리가 터져나갈 것 같은 거예요. 막 가슴이 답답해서 막 미칠 지경인 거예요.
그런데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생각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삶의 태도가 달라지더라. 여러분, 세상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세상이 왜 이래? 예, 세상이 그렇습니다. 세상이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인과응보적이지 않습니다. 물론 인과응보, 악인은 벌을 받고 선인은 복을 받는다는 그 합리적 원리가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닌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합리적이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성소에 들어가, 그러니까 예배의 처소에 들어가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자기의 생각이 바뀌더라는 거예요. 그 상황이 합리적이어서, 그 상황이 나를 설득해서 다른 사람의 말이 나를 이해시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니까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께 은혜 받았을 때를 경험해 보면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까지, 아니 지금 이 시간까지 그렇게 불합리한 세상이었고 정말 마음에서 우라가 치밀어 오를 세상의 상황이었고 내 형편이었는데 주님의 은혜가 부어지니까 달라 보이고 다르게 생각되어지고 태도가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누군가 내게 논리적으로 설득해서가 아니라, 누군가 내게 합리적인 것으로 이해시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니까 남에게 설명할 수 없는데, 남에겐 이해시킬 수 없는데 내 생각이 바뀌니까 달라 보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가 부어지니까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는 우리의 생명보다 중요한 겁니다. 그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면 여러분, 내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러분, 사람의 말로 되지 않습니다. 내가 무념무상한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들어오면 여러분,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신부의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신부야, 너는 나와 함께하고 나와 함께 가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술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입술에 주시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선포되는 말씀마다 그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성소에서 드리는 신부의 기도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내 머리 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선택을 하든지 내 마음의 중심이 신랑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 따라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신랑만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진 귀한 것을 쥐고 있지 말고 주님과 그의 나라를 위하여 흘려보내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사람들에게 마음이 상해도 맡은 자의 소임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모든 공급원이신 신랑께 기도하고 내 믿음과 마음을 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신부의 옥합을 깨뜨려 하늘의 보화를 쌓는 기쁨과 감사를 주시옵소서. 돈이 많아져서 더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돈이 없어도 내 마음을 드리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신부의 마음은 언제나 신랑만을 바라봅니다. 더 큰 소망과 더 큰 사랑으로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신랑 되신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고난 속 광야의 길에 한 송이 백합화가 되고 외딴 사막의 길에도 꽃을 피우는 사론의 수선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광야에 던져질지라도 오로지 신랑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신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주님이 원하시는 신부가 되도록 성령님이 친히 인도해 주시옵소서. 더 깊게 기도하여 신랑 되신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깊은 기도의 울림이 신랑의 마음과 동행하는 친밀한 관계가 되기를 원합니다. 신랑의 마음을 헤아리는 기도로 신랑과 늘 함께하는 밀착된 동행을 원합니다. 신랑의 마음속에 들어가는 지성소 기도로 신랑과 하나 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신랑 되신 예수님께 내 마음과 시선을 온전히 맞추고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생수를 쏟아부어 주셔서 보혈의 은혜와 하늘의 복을 누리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신랑을 생각하는 것이 신부의 보물이요 신부의 거룩한 마음임을 믿습니다. 상상을 뛰어넘는 신부의 기쁨을 주시옵소서. 잠시 졸고 있는 신부의 실수조차 말씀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신부의 삶을 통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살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동행함이 가장 큰 축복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마다 시마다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되 육의 것은 비우고 영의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육의 것이 비워질 때마다 심령이 가난한 신부가 되어 하늘의 은혜를 맛보며 살게 하여 주시고 영의 것들이 채워질 때마다 신랑이 주신 기쁨과 감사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날을 믿음으로 기다리고 소망으로 기다리고 사랑 가운데 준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오시옵소서. 사랑하는 나의 신랑 되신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나의 주님, 지금도 오시옵소서. 존경하는 나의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 항상 오시옵소서. 눈물겹도록 그리운 나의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 신랑이 주신 자기 동산에서 말씀으로 단장하고 내 심령에서 흘러나오는 기도의 향기를 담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